한 번 더 웨지로 공략합니다.
<laughs> 이걸 막아냅니다.
오! 들어갔습니다.
네.
아, 대단합니다. 바로 이러한 능력인 거죠.
그렇죠. 네. 전 홀에서는 기분 나쁜 보기가 나왔다고 한다면 이번 홀에서는 아주 기분 좋은 파세이브가 나왔습니다.
발끝 오르막 라이에서 일단 확실하게 끊어가는 임성재 선수죠. 방향은 왼쪽. 임성재.
네, 경사를 타고 홀 쪽으로 조금 가까워지고 있습니다.
아, 그런데 방향이 반대쪽이에요.
네. 네, 그래도 저 위치는 나쁘지 않습니다.
네.
오르막 퍼트를 할 수 있고요.
아쉬운 모습이었고요. 이어서 다시 임성재의 버디 펫. 오!
네.
임성재도 들어가요. 전홀의 그 기가 막힌 파세이브 이후에 다음 홀에서는 버디까지 기록합니다.
그렇죠. 네.